각자 트리를 꾸미고 렌초들이 투표를 해주는 거예요. 어때? 저 지금 애들 학교로 데리러 가려고요. 애들한테는 오늘 2시까지 나오라고 미리 얘기해뒀고요. 지금 5분 남았으니까 <laughs> 빨리 가야겠네요. 우리 애들이 나와 있으려나 모르겠습니다. 지금 학교에 도착을 했거든요. 방금 한유하고 통화를 했고요. 동생 데리고 나오기로 했습니다.
Hello.
저 왔습니다.
Hello. 이 머리띠 엄마한테 받았어.
그거 엄마가 사준 거 아니고?
응, 봐봐. 색깔 다르잖아. 회색이야.
우리 오늘 어디 가기로 했죠?
다, 이, 소.
다이소 가서 크리스마스 장식 사기로 했습니다. 그럼 출발할게요.
둘.
출발!
야, 뭐해?
얼른 내려주세요.
먹을 거 걸어놔도 되나? 나 좀 기발한 아이디어인데? 먹을 거 걸어놓을까?
걸으세요. 그럼 개미들의 크리스마스 파티가 되겠지.
메리 크리스마스.
아, 좀 많이 뭐가 빠진 것 같다.
인형이 너무 많아요.
스커트 이렇게 생긴 거 있다. 이거 귀엽네요. 여기 귀여운 거 많지, 아들? 귀엽다. 이거 넣을게요. 아, 문에다 달만한 것도 하나 살게요. 이게 이쁘더라고요. 이거 예뻐요. 예쁘니까 하나 사고, 저는 인형을 달고 싶거든요. 귀여워. 이 친구도.
뭐가 더 귀여워, 둘 중에?
엄마네. 엄마는 이런 파스텔 톤을 좋아해서. 예? 얘 놓은 거 보니까 좀 귀엽더라고요. 예. 얘들 핑크 계열로 꾸미고 싶어서 핑크, 핑크,
뭐 하나만 더 사고 그만 사려고. 살 게 많이가 없네.
핑크, 핑크.
이거 되나? 요거.
이거 오빠 거야?
6개가 전부라서 좀 더 사고 싶은데 없어서 이만큼만.
무슨 소리야, 엄마 거잖아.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써있지?
아, 이거. 이걸로 살까?
그건 너무 클 것 같아, 트리에.
이건데?
이건 왜?
리본이 이것도 이쁘고 얘도 이뻐가지고 얘를 한번 사볼게요.
똑같은 걸로 하나 한번 해봐.
얘도 예쁘네요.
오빠 사고 싶으면 사.
얘도 한번 사볼게요. 아, 홀로그램? 이게 예뻐. 이거. 됐어. 내려갑시다. 작은 애들 두 개 살까? 이렇게 일단 살게요.
엄마, 그럼 얘 어때, 얘?
걔는 마음에 안 들어. 자, 이제 계산하러 갑시다.
엄마, 얘 어때?
넣어줄래? 그래. 너네가 돈 어디서 나서 알대시장에서?
아니, 그 독서하면 돈을 줘. 독서하면은 줘.
새로운 거야, 온유야.
오빠, 얘도 한 거지, 띠.
했어.
이것도 해?
해. 두 개 해야지.
자, 여기, 여기.
자, 얼마 나왔어요? 44,200원? 괜찮네. 가자. 자, 엄청 무겁게 샀습니다.
42분.
우리 총 9만 원 든 것 같아요.
우와.
10만 원은 밑으로 <laughs> 들었네?
다행이다.
<laughs>
아, 힘들다. 손이 진짜.
내가 들을게, 줘. 무겁긴 할 거야, 그게. 이만큼 샀습니다. 지금 이렇게. 야, 아빠 불러와, 아빠. 아, 힘들어. 자, 다이소에서 물건을 사서 하루가 지났어요. 왜냐면 어제 그걸 사고 너무 피곤했어. <laughs> 그래서 어제 만들지 못했고요. 오늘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비켜줄래? 나 혼자 좀 나오게 해줄래? 이렇게 어제 이렇게 사왔잖아요. 이거 카페트를 걷어야겠다. 카페트 걷자. 왜냐면 이게 되게 부스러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반짝반짝 거리는. 그러니까 이걸 먼저 걷어줄게요.
반짝반짝!
자, 이제 바닥에 자기가 산 자기 물건들을 세팅할게요. 나 가운데, 너 여기, 여기. 오케이?
내가 가운데인데? 내가 제일 빛나는데?
아니, 빨리 해. 그런 말 하지 마요. 자, 자기가 산 물건들 가져가세요.
녹색.
이렇게 조금 뗀 자리에서 좀 떨어져.
뜯어보자! 아! 뜯어보!
내가 산 거. 이거는 뭐야? 이거 왜 산 거야?
아, 이거 뭐 오랑이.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이건 그러면 왜 산 거야?
이거는 트리 장식이야.
아, 그래?
이거 네 거야?
응, 내 거야.
자, 자기가 산 것들 나눠볼게요.
이거 엄마 거.
난 이거?
응.
이거
내 거. 귀엽다.
이 안에 벌써 반짝이가 엄청 많아요. 이거 하고 나서 청소 아빠 시키자. <laughs>
이건 내 거.
아빠가 시키고.
엄마, 이거 엄마 거야?
이거 누구 거지? 이거 산타? 자, 그럼 우리가 지금부터 뭘 할 거냐면요. 각자 트리를 꾸미고 렌초들이 투표를 해주는 거예요. 어때?
아, 당연히 엄마가 이기자. 엄마가 제일 많잖아.
아닐 수 있지. 왜 그렇게 생각해?
인기가 가장 많은 사람은 너잖아.
왜 그렇게 생각해? 인기 많아. 너도 자신감 가져.
다 한유 잘생겼다 쓰던데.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제일 인기 많은 건 나야.
전혀 아닌데. 아빠가 인기 많던데 얼굴 뭐냐고. 얼굴 어떻게 생겼냐고.
자, 그러면 지금부터 트리 만들기 대결이
시작합니다! 아, 진짜 엄마가 큰 틀이야.
내가 더 예쁘게 만들어야지.
엄마만 큰 틀이야.
자, 만들어 봅시다. 각자의 구역으로 떨어지세요.
네. 좀 따라주세요.
너무 경건하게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너무 경건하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트리를 한번 볼게요. 5,000원짜리 트리 어떤가 보겠습니다.
<laughs>
5,000원짜리 트리 다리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5,000원짜리 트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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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저렇게 작은데 이게 다 <laughs> 아, 이걸 다 걸 수 있겠어요?
아니요.
아무래도 장식을 너무 많이 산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 이거를? 이게 끝이야, 스모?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이렇게 생긴 거야, 그냥? 여자 걸어야 돼, 이렇게? 여자 이렇게.
아니지, 펴야지.
아, 엄마, 이거 맞아? 끝났는데? 이거 그냥, 그 뭐야지? 변기에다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하는 거 아니야?
변기솔? <laughs> 자, 하나씩 조심조심 펴볼게요. 조심해야지. 그럼 아빠 시켜야지. 다시 사오라고.
왜 근데 고된 일은 아빠만 하는 거야?
당연한 거 아니야. 이게 너무 잘못했는데 너무 막 폈는데 얘. 이렇게 모양을 좀 잡아줘야 되는 거야, 예쁘게. 이렇게 보내주면서 옆으로도. 얘가 성격이 진짜 저 닮아가지고 되게 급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에 비해 오빠는 엄청 천천히 하고 있어.
트리를 저는
아, 요걸 내리고 요걸 올리는 거다.
너무 작은데?
리본으로 꾸미려고 했던 거라 리본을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뭐가? 집에 가루 난리가 날 것 같아.
전 친구가 없는데요?
어디다 달아야 될까?
슬플 것 같아요. 이렇게 달아줬는데요. 지금 많습니다. 굉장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많아요. 좀 귀엽죠?
이렇게 큰 곳에다가 이렇게 붙이고.
이거를
나의 엄청난 아이디어.
리본에 이렇게 짧은 버전 한 개랑 긴 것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잘 어울리나. 근데 리본이 어마어마하게 남을 것 같습니다. 지금.
조금 널널하게 남긴 걸 잘했다.
근데요.
귀여운.
됐다.
지금 먼지가 어마어마하게 날리고 있습니다.
근데 인형이 좀 커가지고요.
긴 거가 이쁠 것 같아요. 긴 거. 그래서 이만하게 만들게요.
목소리 방금.
이게 약간 길어가지고 끈을 좀 줄여줘야 될 것 같아요.
알아요.
전등. 난 특별히 눈사람들이 좋더라.
안 되겠어. 핑크색이 살짝 지금 안 어울린단 말이야. 쯤에 빨간색으로. 너무 크다!
지금 아들은 벌써 다 만들었는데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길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들 트리에 대해서?
이길 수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완벽한가요?
네.
어마어마한 것이 나타났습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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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왜?
오빠가 만든 게 너무 어마어마해.
오빠 빼고 싶은 거 빼도 돼. 다 안 해도 돼.
이것도 걸어야지.
내가 생각한 것보다 너무 작아서.
와, 너무 귀여워.
이렇게 둘러주고.
어머, 얘네들 봐봐. 너무 귀여워. 이렇게. 어, 이거 소리가 나.
귀엽다. 오빠 보여줘, 가까이.
귀엽죠?
자, 이 정도.
너무 귀여운데 너무 커.
<laughs> 이렇게 많이 샀는데 좀 욕심을 덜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저도 많이 못 달 것 같아요.
어머.
난 많이 다른 것 같은데. 봐봐.
이 갈색 아니면 핑크색을 떼줄까?
너 그거 말고 눈사람 등은 어딨어? 아, 달았어?
어, 달았지.
그리고 또 샀잖아. 이렇게 빵끈을 여기다가 해가지고 이렇게 달아줄게요.
엄마, 쪼꼬미가 안 달아지는데? 잘해? 잘하지면 나 너무 귀엽게.
솔직히 말하면 트리는 있잖아요. 조금 덜 예쁘게 만들어도요. 조명 켜면 다 예뻐. 조명 켜도 안 예쁘다? 그거는 진짜 똥손인 거야. 자, 오늘의 진짜 똥손은 누가 될지 기대해 주십시오.
엄마, 이것도 안 쓰고, 진짜 심지어 저것도 안 쓰고, 날림도 안 쓰고, 흰색도 안 쓰고, 크리스마스 체크도 안 썼어.
그렇게 하나하나 조목조목 짚으면서 말 좀 하지 말아주실래요?
싫어요.
마음 아프니까요. 어때, 여보?
어, 이뻐. 귀엽다.
내가 1등이지?
응.
딱 봐도 꼴등이네.
자기의 마음속 넘버원은 누구야?
당신이지.
봤냐 이것들아? 집안 투표로 할까? 우리 집 내에서만 투표를 하는 거 어때?
싫어. 싫어.
왜?
아파트 주민들도 같이 해야 돼.
<laughs> 아파트 엘리베이터에다가 3개 붙여놓고 표를 가장 많이 받은 사람으로 할까요?
응. 이거 잘
<clears throat> 이만큼만 할게요. 일단은 여기까지만 하고 카메라 끈 다음에 다시 할게요. 넉넉하게 두르고 싶어서 두 세트를 샀거든요. 자, 저는 다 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완료가 됐고요. 마음에 드십니까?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자, 기호 1번. 한유의 산타와 얘 이름 뭐지? 산타와 루돌프 트리. 어마어마하게 큰 것들을 샀기 때문에 <laughs> 자, 아들이 만든 거 답죠? 어때요? 자, 기호 1번 그래도 뽑아주세요.
귀여워요.
자, 그리고 기호 2번 이모의 곰돌이 리본 트리. 잠깐만요. 조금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너무 커가지고. 곰돌이와 리본 트리. 근데 솔직히 아까는 좀 더 이뻤거든요. 근데 이제 이 조명을 두르니까 조금 덜 예쁜 감이 있어요. 자, 그리고 두뉴, 마지막 두뉴의 트리. 자, 작은 요정들이 많이 달려 있어요. 두뉴는 작은 요정들 위주로 샀기 때문에 좀 아기자기한 요정들이 좀 여기저기 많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오너먼트들이 있어서 좀 귀엽고요. 자, 이제 이렇게 꾸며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어요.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재밌긴 재밌어.
그리고 이게 집이 이렇게 지금 돼 있거든요.
엉망.
그리고 이만큼 남았어요. <laughs> 너무 많이 샀습니다. 욕망 덩어리예요. 자, 트리는 조명을 켜야 진짜죠. 자, 그러면 조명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한유 것부터
켜보세요.
조명을 켤게요. 어머, 귀엽네요. 작은 마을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제 거, 엄마 거 조명을 켜보세요.
네, 두 개 다 켜?
여기 두 개 다 켜야죠. 예쁘네요.
와, 진짜 예쁘다.
예뻐요?
네.
정말 예쁘다. 와, 예쁘다.
뭐야. 두뉴 거 조명 켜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산타가 불이 들어왔어요. 자, 여기도.
아, 여기 그만 보여주세요.
자, 불을 끄고 싶다고 했으니까 불을 한번 꺼봅시다, 그럼.
오케이!
내가 무조건 1등이지.
자, 하나, 둘, 셋 세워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고!
오, 이쁘다. 불 끄니까 이쁘네.
이것도 한번 꺼봐.
자, 하나, 둘, 셋 외쳐보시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헉! 너무 예뻐, 사랑스러워.
내게 1등이고, 하! 역시나!
내게 1등이군. 하, 역시 나야.
아니, 내가 1등이지!
너무 예뻐요. 되게 다이소 틀인데 너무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쵸?
우우와, 우, 우우와.
자, 이제 인사를 하고 끝내볼게요. 자, 이리 와.
모두들 메리 크리스마스!
아, 엄마 덩치 때문에 내 거 안 보이잖아.
내 것도 안 보여.
옆으로 조금 가져. 여기 이것도 보여야지. 여기 이게 메인이 조금 보여야지.
아, 엄마 거 안 보이지. 뭔 맹이야. 이렇게.
자, 오늘 이렇게 트리 만들기 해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다.
많이 재밌었어요. 매우 재밌었어요.
너네도 또 하고 싶나요?
네!
난 안 하고 싶어. 지금 여기 청소해야 돼. 난리야지. 그래도 재밌었으니까.
렌조들 메리 크리스마스!
미리 크리스마스야. 미리. 아직 아니니까.
아, 렌조들 메리 크리스마스!
렌조들 미리 크리스마스.